여러분들, 우리 지치면 안 됩니다. 아멘. 예, 지치면 안 됩니다. 예, 지치면 안 되고 오히려 뛰어넘어서 승리해야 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는 자로서 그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우리를 쉽지 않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바로 어두운 세상이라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죄악된 세상이라고 말하고 있고, 사탄의 방해와 사탄의 유혹하는 그런 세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의 구원받은 자의 삶은 한마디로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이렇게 잘 표현하고 있죠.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혈과 육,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뭘 상대하는 거냐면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예, 이게 다 똑같은 표현인데 지금 이 세상을 바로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바로 사탄 마귀가 통치하고 또 권세 부리고 있고, 예, 그런 악한 영들을 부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우리의 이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 예, 하나님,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 이 삶은 바로 그런 악한 영들과의 영적 싸움의 삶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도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광야로 나갔을 때에 40일 동안 주리시고, 예, 사탄 마귀가 그에게 찾아와서 그를 시험했습니다. 그를 넘어지게 만들려고 했어요. 그 배고픔, 육신의 배고픔을 갖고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네 배불리 먹어라. 라고 하면서, 예, 그런 식으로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들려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승리하셨죠? 근데 승리해가지고, 예, 사탄 마귀가 떠났습니다. 근데 아예 떠난 게 아닙니다. 얼마 동안 떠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다시 와가지고 또 시험을 하고 또 유혹하고 또 방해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도 그런 시험 받으면서 사는데, 그런 영적 시험을 받으면서 사는데 우리야 어떻겠습니까? 우리도 모든 것, 모든 삶 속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악의 영들의 세력들이 나를 유혹하고 나를 넘어지게 하고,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히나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주님의 일을 감당하려 할 때에 더 극심하게 이 악한 영들은 우리를 틈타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육신의 문제, 영적인 문제, 마음의 문제를 건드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심령부흥 새벽 기도회를 한다고 딱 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더 기도하려고 하니까, 더 믿음으로 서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 더 공격이 오는 거죠. 어떤 육신의 문제로, 괜히 안 아프다가도 이번 주에 아프게 되어지고, 또 관계의 문제, 괜히 괜찮았다가 또 가정에 뭐 분란이 생기거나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거나, 혼란스럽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괜히 발생하는 거예요. 괜히 발생하는 게 아니라 시기하는 영, 악한 영이 방해를 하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지 못하게, 우리로 하여금 이 심령 부흥, 이 심령의 부흥을 일으키지 못하게 우리로 하여금 이런 사정 저런 사정, 이런 환경 저런 환경을 만들어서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유, 몸이 아프니 오늘은 쉬어야 되겠다. 이러면 지는 거예요. 뭐든지간 우리에게 영적 싸움이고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 이 믿음을 지켜나간다는 것은 영적 전쟁의 승리해야지만 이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조금 아프다고, 조금 힘들다고 이게 아니에요. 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걸 갖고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우리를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악한 영의 세력들의 그 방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원합니다. 오죽했으면 성경에서 어떤 사람이 구원받는다라고 합니까? 끝까지 견디는 자. 뭔가 훌륭한 일을 하고 뭔가 훌륭한 믿음의 공로를 일으켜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끝까지 견디는 자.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주시는 것, 그거 자체가 바로 구원의 길입니다. 왜? 끄집어 내리려고 하는 그 악의 영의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로, 그 기도의 자리에 놓치지 않겠다. 그 섬김의 자리에 놓치지 않겠다. 그 헌신의 자리에 놓치지 않겠다. 이 마음을 갖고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나가고 이겨나가는 자가 끝까지 견디는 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하는 그 마음으로는 끝까지 견뎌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특별히 오늘 힘드셨을 거예요. 어제 수요 예배, 늦게 끝나서 집에 가시면 보통 때보다 1시간, 2시간 더 늦게 주무셨을 것이고 또 더 힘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가 더 힘드셨, 지금 빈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일 수도 있을 겁니다. 다른 사정도 있었겠지만. 자, 여러분, 그래요. 믿음을 지켜나간다는 것은요, 영적 싸움이에요. 영적 싸움이에요. 끊임없이 나를 공격하여 나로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만들려 하고 있는 그 아주 계략적이고 나에게 다가와서 나의 그 약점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거죠. 이 사탄 마귀는 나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아요. 내가 어떤 말을 들을 때에 승질이 막 나고, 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에 내가 무너져 내리고 내가 믿음을 지켜나가지 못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아서 그 부분을 틈을 타서 들어온다라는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 이 믿음을 지키는 자로서의 삶, 정말 이 삶은 바로 영적 전쟁이다. 영적 전쟁이다. 여러분들 이것을 결코 잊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 그래요. 주의 일을 감당하려 할 때마다 더 극심하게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바로 사탄 마귀예요. 그랬을 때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 여기 구역장님들 계시는데 구역 이끌어가기 얼마나 힘드세요? 정말 생각처럼 안 되죠. 나는 잘 모이는 구역이 되어졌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은 이렇다 그러고 저 사람은 저렇다 그러고, 이런 관계 문제 저런 관계 문제, 이런 것들이 팡팡 터지면서 이 구역을 이끌어가기란 정말 힘들어요. 또 기관, 또 성도들과의 관계, 또 교회의 많은 일들, 이런 걸 보면 쉬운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쉽게 넘어가는 적이 하나도 없어요. 뭔가 일을 하려고 할 때마다 뭔가 문제가 터지고 정말 마음 상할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계속 계속 생깁니다. 자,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에게 뭐가 오냐면 바로 지침이 옵니다. 지쳐요. 지쳐요. 처음에는 버티고 버티고 버티려고 합니다. 이기고 이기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입니까? 예, 얼마나 연약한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지친다는 거죠.
영과 육이 또 마음이 지쳐요. 그래서 영적 침체를 겪게 되어지고 또 마음의 상함을 겪게 되어지고 또 육적인 고통까지도 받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 그런데요, 이때를 위해서, 그렇게 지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내가 지칠 때에 다시금 회복하고 다시금 일어설 수 있도록 부어주신 은혜가 있는데 그 은혜가 뭐냐면 바로 동역자입니다. 동역자를 부어주세요. <coughs> 그래서 하나님은 그 동역자를 나에게 붙여주시고 세워주셔서 나를 위로하게 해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다시금 그 사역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나가게 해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새벽 제단에 저의 동역자들이십니다. 저의 동역자들이십니다. 저는 여러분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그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열심 때문에 저는 나태하다가도 깨닫습니다. 게을러지다가도 깨닫습니다. 아니야, 다시금 힘을 내야 돼. 다시금 힘을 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어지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큰 도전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저의 이 새벽 제단의 동역자들이십니다. 자, 그래요. 우리 구약에 엘리야 선지자가 있죠. 엘리야 선지자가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내기를 걸어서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850명의 그 우상 제사장들을 다 죽였습니다. 진정한 승리를 맛보게 되어진 거죠. 자, 그런데 그 승리의 기쁨이 채 가시지 않은 때에 살해 위협을 받습니다. 그죠? 살해 위협을 받고 또 도망치는 신세가 되어져요. 자, 그때 낙심합니다. 이 엘리야가 그렇게 강건하였던 이 엘리야가 지친 거예요. 아무리 해도 아무리 해도 이 나라, 이 백성들이 바뀌질 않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의 생명만 위협을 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지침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저기 어디 로뎀나무 밑으로 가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이제 더 이상 못 살겠습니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이 짓거리 못하겠습니다. 라고 낙심 가운데 빠져버려요. 그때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호렙산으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너 여기서 뭐하냐?
했더니 엘리야가 이렇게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인 마음이 있었습니다. 특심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저들과 싸웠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남은, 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저밖에 남지 않았어요. 다 죽고 저밖에 남지 않았어요. 저도 이제 죽을랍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아직도 저 바알 앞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7,000명을 내가 준비시켜놨다. 뭐에 대한 말씀이에요? 바로 동역자에 대한 말씀이에요. 너만 남은 게 아니다. 내가 너를 도와서 함께 나갈 7,000명의 준비된 자를 내가 준비해놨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에 위로함을 받고 다시 새 힘을 얻어서 다시 하나님의 사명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엘리야가요. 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를 주신 거예요. 나 혼자 일하는 것 같고 나 혼자 사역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나 지치고 너무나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바로 동역자라고 하는 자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얻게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시고 다시 뛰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제가 지난 2년 동안 이곳에서 사역을 하면서 가장 힘들 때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가 바로 우리 지금은 자리에 없지만 우리 전도사님이었어요. 가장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혼자 그렇게 고심하고 힘들어 할 때에 정말 여러분, 그 전도사님이 이곳에 온 것은 정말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그냥 청빙하면 오는 사람이지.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지금 주변에 많은 교회들이 몇 년간 지금 청빙을 하려고 애썼어도 오려고 하지 않아요. 요새 사역자들이 이런 변방 쪽으로 오려고 하지 않아요. 가족의 문제, 상황의 문제, 환경의 문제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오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한 영혼을 보내주셔서 교회를 세우게 하고 함께 동역하게 하고 저의 든든한 손과 발이 되어주는 그런 사역자로 보내주셨던 거예요. 지금은 자리에 없지만 하나님께서 또 보내주실 줄 믿습니다. 또 그 빈자리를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또 여러 분들이 또 섬기고 계세요. 동역하고 계세요.
예, 빈자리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거예요. 아, 이걸 전사가 가면 이 일을 내가 어떻게 하지? 라고 걱정했는데 또 하나님은 저로 하여금 지치지 않도록 그 사역자들을 그 자리로, 우리 평신도 사역자들을 그 자리로 보내셔서 또 훌륭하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홀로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결코 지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그 은혜, 동역자라고 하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제는 주님의 이 사역을 감당하기에 너무나 어려운 상황, 어려운 환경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왜? 그에게 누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신 동역자가 있었어요. 예, 동역자가 있었어요. 20절에 보면 뜻을 같이하여, 그러니까 바울의 그 마음, 그 열정을 함께 할 수 있는, 예, 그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동역자, 예, 동역자를 세워주셨다 그랬어요. 그가 누구냐면 바로 아들과 같은 디모데. 예, 바울은 결혼을 안 했죠. 근데 아들과 같이 여겼던 그 동역자가 있었는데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예, 디모데가 뜻을 같이 하여 항상 함께 있었던 것이죠. 21절, 22절 보면 그는 어떤 동역자였냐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자기 먹을 거, 자기 입을 거, 예, 자기 뭐 편한 거 이런 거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주님의 일을 우선시 여기지 아니함에도 불구하고 22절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이 디모데는 남들은 다 자기 일을 먼저 우선시 여기고 자기 형편, 자기 상황 그거 먼저 여기면서 살아가도 이 디모데만큼은 오로지 바울과 뜻을 같이 하고 복음을 위하여 그 어떤 일보다 복음을 위하여 먼저 우선시 여기며 나아갔던 동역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동역자가 그에게 있었던 것이죠. 또 25절 이후에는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자, 이는 어떤 사람이냐면 25절 중간 이후에 보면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자, 함께 군사된 자요. 자, 이 말이 저에게 너무 감동이 됩니다. 함께 군사된다.
이 전우애라고 하는 거 참 뜨겁죠. 예, 전우애. 함께 이 전쟁터에서 함께, 정말 그 적, 똑같은 적을 두고 함께 싸워 나갈 수 있는 그런 군사가 있다라고 하는 거. 그게 에바브로디도라고 하는 그 사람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6절 보니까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자기가 아파 죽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립보의 영혼들을 먼저 생각해 줄 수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사역자인 거죠. 이 디모데하고 에바브로디도. 정말 그런 진정한 사역자가 바로 바울 옆에 있어서 함께 동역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어주신 거죠. 하나님이 그를 지치지 않게, 그 사역이 멈추지 않게 그 동역자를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을 감당할 때에 때로는 정말 때려치고 싶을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진짜 때려쳐버리면 여러분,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지금 교회 교회마다 그 뜨거움이 사라져버리고 열정이 사라져버리고 주님의 그 심장을 가진 자들이 사라져버리고 이제 신학교가 예전에 저희 청년 때 보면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죽어야 되는 줄 알고 신학교로 가는 사람들이 많았고 저 또한 그 부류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교회 교회마다 청년들은 사라지고 교회 학교는 사라져버리고 주님의 이름을 갖고 자신의 생명을 걸고 뛰어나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청년들이 부족해서 신학교마다 다 미달되어지고 다 사라지고 통폐합되어지고 그러고 있는 형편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교회 교회마다 성도들이 다 자기의 일만 구합니다. 바빠서요, 힘들어서요, 어려워서요. 다 지도자의 자리에 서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요? 힘드니까, 어려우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니까 다 때려치려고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그냥 자기 복만을 구합니다. 건강케 해주세요. 편하게 해주세요. 잘 살게 해주세요. 이런 기복적인 신앙 가운데 빠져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 속에서 교회의 미래가 어디 있습니까? 교회의 미래가 없다면 여러분, 우리 신앙의 미래도 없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교회는 이렇게 허물어져 가고 있고 영적으로 죽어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걸 수 있는 자들은 사라져버리고 그저 자신의 오늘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이 걱정만 하고 있는 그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걱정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밖에 남지 않는데 우리 신앙의 미래가 어디 있습니까? 내 신앙만 잘 지키려고 할 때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해야 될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면 바로 동역자를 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치지 않도록 우리에게 그 동역자를 부어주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동역자를 여러분들이 지금 구역의 리더라면, 기관의 리더라면, 우리가 지금 그 리더들은 구해야 되는 거예요. 동역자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잘 되는 구역들이 있습니다. 안 되는 구역들이 있습니다. 관찰해 보면 특징이 나뉘어요. 동역자가 있어요. 옆에서 말 잘 들어주고 뭐 하자 그러면은 순종해주고 함께 협력해주는 그런 동역자가 있는 구역들은요, 잘 됩니다. 그러나 구역장 혼자서 정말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그렇게 혼자 애쓰시는 분들 구역은 이게 잘 안 돼요. 힘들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지도자 되어주시는 분들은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동역자를 구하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나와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더 생각할 수 있는 사람, 그런 동역자를 세워주십시오. 여러분, 그 기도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나만 잘해서는 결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삼겹줄은 강하다고 했어요. 삼겹줄. 그래서 구역도 기관도 세 사람만 뭉치면 잘 됩니다. 세 사람만 뭉쳐도 잘 됩니다. 여러분들 그런 법칙이 있어요. 한 사람이 한 곳을 바라보면 사람들은 무시한다 해요. 두 사람이 한 곳을 바라보고 있으면 또 사람들은 또 쳐다보지도 않는데요. 근데 세 사람이 한 곳을 똑같이 보고 쳐다보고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뭐냐면, 야, 뭐가 있어? 저기 뭐가 있어? 하면서 아무것도 없는데도 세 사람이 한 곳을 쳐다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같이 쳐다본대요. 이게 바로 3의 법칙이에요. 3의 법칙. 세 사람이 뭉치면 안 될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 성경에서도 삼겹줄에 대한 이야기를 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구역이 세 사람만 같은 뜻을 갖고 같은 목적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세 사람이 뭉친다면 그 구역은 부흥합니다. 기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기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우리 교회는 구역과 기관이 뼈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그 뼈들이 지금 흐물흐물거려요. 그 뼈들이 무너지고 있어요. 여러분, 교회는 온전히 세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구역과 기관이 다시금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기도하시면서 동역자를 구하는 기도 여러분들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 내가 동역자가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동역자가 없다 없다, 나하고 함께 한 뜻을 갖고 나갈 자가 없다 없다 그러지 마시고 내가 동역자가 되어주면 됩니다. 예, 내가 내 구역의 리더, 예, 구역장의 동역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 기관에 그 기관장의 동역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동역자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다른 사람의 헌신은 바라면서 나의 헌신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헌신자가 되어져서 내가 저들의 동역자가 돼서 한 축을 이루게 해주십시오. 내가 디모데와 같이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그런 바울의 동역자, 예, 그런 동역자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동역자를 구하시고 내가 동역자가 되기를 구하시고, 그래서 정말 이제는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을 위하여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모든 거, 먹는 거, 입는 거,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그것에 대하여 염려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하면 내 나머지 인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데 있어서 나를 쓸까, 내 생명을 드릴까, 우리 그것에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예, 우리 영적 전쟁 가운데 있어요. 그렇게 살지 않으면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없는 것이고, 교회, 내 믿음만 지켜나가려고 하면 교회는 쓰러지고 그 교회를 통하여 우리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우리 믿음도 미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성령의 뜨거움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